어디?
저 안에 건물.
저 안에 내 커피집에?
어, 그러니까 그냥 뭐 여기서 먹어도 되는데 다들 저 안으로 가지.
이거는? 어.
어? 아, 다섯 시 반까지야? 잘 됐네. 굉장히 좋아했어. 지금 여기, 여기 커피숍.
여기 있지?
어, 뭔가 커피숍인데 무드가 있지 않니?
No, Family and Royal Park.
좀 그리고 궁전 비슷한 느낌이 좀 들잖아.
그러네.
그래서 이게 되게 좋아했어.
식당 같아.
응?
무슨 식당 같아.
식당 같다고?
식당, 식당. 멋있는 식당, 비싼 식당 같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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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봐, 이거 we have wedding 있댄다, 여기 today. 오늘 웨딩 있대, 여기. 내가 그랬잖아. 이게, 이게, 이게 그 고급 식당이 있어. 그 뭘 할 것 같다 그랬잖아.
음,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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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딩 있어갖고 양쪽으로 얼씬대지도 말래.
가봐.
<laughs> 이 park에 얼씬대지도 말래. 아, 지금 하는가 봐.
하는가 봐.
응? 야, 이 나무는 이거 몇 년이 된 나무인데, 이게. 아이,
어.
이건 무슨, 무슨 나무인데, 이렇게. 러셀
응?
주문 여기야?
아니, 여긴데 잠깐만. <clears throat> 내가 내가 원하는 데가 여기야. 실내보다도.
은기야, 일로 앉아.
어, 여기 좋네.
아, 좋네.
근데 이거 이거 뭐니 이거? 누가 치?
늦게 오는 사람 저쪽으로 앉아.
이게 저거야.
어?
번호.
아니, 늦게 오는 동이는 저쪽으로 앉아.
저쪽을 보는 사람이 먼저 처리할 것 같아.
이게,
이렇게 오는 놈은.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커피를 사오면 돼. 그냥 여기서 커피 한잔 하면, 어?
오케이.
근데 여기가 지대가 이상하게 높네.
어, 녹,
높지도 않았는데 여기가.
가만있어. 비행기가 이렇게 떴지. 저기로 봐. 다 저기서 뜨잖아.
그러니까 이게 쭉 내려다 보면서,
아, 록히드가 저기야. 록히드가 로이드.
아니 저 바짝 저쪽으로 더 바짝 가?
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가 있어.
어? 왜? 있어? 아, 삼 파운드.
라떼, 카푸치노 삼 점 삼오. 나는 카푸치노 두 개, 라, 저기, 아메리카노 하나, 다이어트 콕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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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리카노 하나? 아, 다이어트 코크.
어.
So three la- uh, two lattes, three
그거 하나 먹을래?
어?
three scones.
먹을래?
어, 뭐, 뭐, 하- 하나 사, 사나?
두 개는 사야지.
아, 두 개 사.
어.
아니, 큰 거 하나 사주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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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큰 거 네 조각, 어. 음.
근데 그거는 맛이, 이게 맛있어 보이는데.
어? 어, 그러면 두 개 사. 어.
Take this one.
So you give us two lattes and one tea, right?
요거.
어.
두 개.
Take an X-ray.
One, one?
Two one.
One.
Yeah, for the cone.
그건 뭐? 응? And uh, one, one, uh, Americano,
아메리카노.
Yes.
Two 카푸치노.
one American,
One Americano, two cappuccino.
예.
one Diet Coke.
One, the Diet Coke is in the freezer.
응?
In the freezer, the, the Coke is in the over there.
가져오래. 가져오래. 가져오래.
아, over there.
그것도 플로테너스에 이상해.
자, 이제 디, 디저트 시간이네.
응?
대가리를 더 자라지 못하게 잘라나가고.
디저트 커피.
응? 뭐를?
디저트하고 커피하고.
이거 플라타너스인데?
아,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쭉 올라가잖아.
아, 그르, 그렇게 전지를 해놔야 돼.
그나마 이 대가리를 잘라갖고 더 못 자라게 해갖고 옆, 옆으로 퍼지네.
어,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전지하면은 그렇게 돼.
어. 이상하네.
자, 디저트 타임.
오케이. 그 사람들이 배 타고 호주까지 도망을 가.
방글라데시.
아니, 그러니까 방글라데시 또 남자. 손이란가? 뭐 손이란가? 발음이 그렇잖아. 지금 그 국제 문제화 됐어. 그, 그 사람들 때문에. 그냥 막, 그, 버마 그 군사정부가 그냥 막.
بأي عين؟
외국환 관리법상 못 쓰게 돼 있었어.
어. 못 사게 돼 있어?
어.
마누라 이름으로 사면 되지.
아이씨.
돈 없어. <laughs> 그럼 또 마누라쟁이들 또 안 들어오겠다고 또 그, 그,
기업들도 사는 거 뭐라고 했던 때거든.
어.
그냥 꼼짝 마라 하던 시절이니까.
음, 좀 쉬었다.
너 여기 온 게 몇 년이니 그때가 정확하게?
구십오 년.
구십, 내가 구십육 년에 왔던가.
어, 그때 내가 집을 산 게 구십이 년에 샀거든, 처음으로.
말 시키지 마, 이제, 이제.
말 시키지 마.
헷갈려.
여기서 속도 줄이고, 어, 여기 지났다.
지났어?
아,
아,
여기 일단 들어가.
우와.
이게 그 애들 여기 놀던 데가 이게.
놀던 파크야.
아, 아니면 들어갔다 나올까?
응?
저기 들어갔다가, 어,
돌았어.
뒤에 차에 차 와.
그냥 들어갔다 나와.
뒤에 차 와.
어, 어, 어.
들어갔다 나와?
뒤쪽에도 차 와.
음.
볼링, 볼링 클럽이네.
오, 드디어 볼링 클럽.
음,
음, 여기 공원이구만.
음, 음, 그래서,
어?
여기서 뒤집어. 여기서 뒤집어.
축구를 아주 열심히 하네.
이런, 이런 시설은 부러운 거야. 한국은 이렇지 못하잖아.
땅이 좁으니까.
음.
음, 네, 나가면 되겠다.
이렇게 현지들은 마, 저기 잔디 이러면 확 올라가 버려.
원래 영국이 자기가 자동차를 만들던 시절에는 자동차가 작았었나 봐.
음, 음, 여기 왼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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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나가, 나가, 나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나가. 여기 바로 좌회전. 어, 어, 바로 좌회전.
여기, 여기 바로 좌회전?
정선의 집이랑 위치가 비슷하네.
음, 음, 음.
들어가자마자 우측에 있네. 끝에 우측에.
천천히. 여기야. 이 동네야.
음, 감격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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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아니, 여기서 이제 끝 우측으로.
<laughs>
응, 우측 끝에.
어, 끝, 아니, 오래, 음, 음. 저기 가서 갔다가 지금 나오는 사람 있지?
저 빨갛게.
응.
저 집이야. 그러니까 여기 나가서 저, 저, 저 돌려가지고 다시 나가 이제.
저 코너구만. 어.
이, 이, 이 정면 집에 있는 거야?
아, 지금 이게 내리는 사람, 이 사람.
아, 이거 오른쪽 집?
이 집, 이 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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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 집? 이 집이었어?
좋네.
기억나지?
음.
종찬이. 아니, 일단 들어갔다가 돌려서
이거, 이거보다 컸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
아, 이 집이었었다고?
어, 어.
어, 이 집이었어.
그래서 후진해서 나가면, 어, 일단 내가
음, 좀 좋네, 뭐. 깨끗하고.
깨끗하고 좋네.
눌러줄게.
근데 저 사람이 사는 거야, 지금?
응?
저 사람이
음,
주인 같은데, 저 사람이?
사는 거야? 몰, 몰라.
할아버지.
그건.
새, 새 사는 건지 주인인지.
음,
됐어?
음, 됐어, 이제 나, 나가.
아, 아주 깨끗한 아담한 집이구만.
음, 어, 됐어, 나가, 나가, 나가.
안 찍을 거야? 안 찍어?
뭐, 안 보면 되지 뭐.
그래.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이 버티고 있는데 어떻게 찍어.
그렇지. 어떻게 찍기도 그러네.
음, 나가냐. 음.
내, 내 기억은 이거보다 컸던 것 같은데.
이 집이야, 이 집.
음.
응.
봤어?
응, 됐어, 이제.
간다.
응, 가.
어.
이제,
몇 년 만에 온 거야, 여기?
지난번에 한번,
그때 들렸었어?
삼십 년.
어, 한번 들렸으니까 삼십, 십 년 됐지?
어.
왼쪽으로 붙여야지.
그럼 별걸 다 투어하는구나, 이거. <laughs>
해석이 전집 투어.
어.
아, 다시 이제 이걸 취소하고.
취소하고 호텔로 찍어.
아, 이게 또. 음, 여기다 잠깐만 세워봐. 아니, 왼쪽으로 붙여야지, 왼쪽으로.
왼쪽으로 붙여야지. 아, 나도 알겠다. 지금 좀 더 운동하러 갈 시간이야.
어?
음, 운동해야 할 시간.
야, 곳곳에 뭐.
모두 모두 모여요.
이제 왼쪽으로.
저놈의 새끼 그냥 끝까지 그냥 팔짱 보네.
왼쪽.
In point two miles, turn left at the end of the road at the second road.
근데 나도 살던데 이렇게 가보니까 마, 만감이 교차하면서 <laughs> 뭐라 그럴까.
음. 그렇지. 어.
좀 말로 어떻게 표현이 안 되는 느낌이 들.
어. 근데 그 여기 어디 핸디캡 parking lot이 있을 거야. 그렇게 무자비한 parking lot 안 하거든.
여기 지하 주차장이 있는데?
그거 자기가 마련해 준대, 만약에.
어, 지하 주차장 마련해 준대?
응. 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아서 처음부터 다 해달라고 그러면 좀 곤란하니까 <laughs> 조금 숨을 죽인 다음에 twin bed부터 해결한 다음에 하나하나 하나씩.
우선 방부터 뭐, 뭐 메일이 왔나 보지? 메일을 안 받지?
무슨 일
아니 뭐 <clears throat>
메일을 저기 막 그 아니 그게 아니라 reservation 하고 나서 어떤 방 그 처음에
보냈대? 음.
그러니까
계약할 때 디테일한 게 없었대.
어,
Twin으로 하는 건가 더블로 할 건가.
어, 어.
어,
그래서 자기네가 몇 번 보냈는데 no, no response 해갖고 지, 자기가 지금까지 모른다는 거야.
아,
우리, 우리가 답을 안 해서?
모르지. 그게 그 호텔 우리 그 북, 북.
그럼 여기.
어.
이런 데 와서 나중에 놀아도 되겠다.
골프.
근데 안개 때문에 힘든가? 이건 뭐야? 어?
거기
아니, 이건 맥도날드가 아니잖아.
버거킹 찾는 거 아니야?
어.
어?
뭐 버거킹도 괜찮지, 버거킹.
버거킹.
응?
이게 없나? 와퍼, 와퍼 두 개로
어.
Fries, mayo는 매.
우리 마누라 보내는 건 맨날 이거다. Bill 보내니까 이 bill 보낸다. <laughs> 지금 내가 없어서 죽을 지경일까.
뭐 어필?
Bill, 홈, 홈디포 bill 천백칠십칠 불 이십 센트. 맨, 맨날 그거야.
야, 먹자.
응.
먹어, 먹자.
따뜻할 때 먹지.
아, 배고팠어.
배고프지?
<clears throat> 이거 먹는 거 보고 재밌다 그러겠다. 응?
먹는 거야?
매일 달, 달리잖아.
매일 먹방.
오늘은 해- 햄버거 파티야, 그러면 이거?
어?
응?
햄버거.
이거, 이거 잘라줘?
어, 잘라.
잘라야지, 응.
잘라서 뭐, 조금씩.
나 이거 우리 포크 쓰자. 강력한 포크가 있자.
저기 그리, 그림도 있네.
해서가 저게 눈 오는 런던 브릿지니?
어, 어,
눈이지?
이런, 아이고,
비야 눈이야?
비, 비지.
이런, 이런 저기 한 양반 가면은, 런던이 뭐야?
런던 브릿지잖아.
타워, 타워, 타워 브릿지.
런던하면 안개지. 이게 안개 낀 걸 보라는 거지.
음.
런던 브릿지 안개 낀 게.
아, 근데 배경은 어떻다.
근데 비, 비야 눈, 눈, 아 그냥
타워 브릿지야.
런던 하면 안개 낀 거.
안개?
그 바바리 코트 입고, 바바리 코트 입고 여자 데리고 막, 막 뭐 어떻게 걸어가면서 뭐 어쩌고 하는 게 있더라고.
음.
야야야야. 사실, 근데 어, 야, 해석아, 여기 안개가 언제 끼냐?
가을.
가, 가을에. 그때, 그때 봐야 되겠는데.
눈 지금 조금 때렸잖아.
조금 있으면 뭐, 뭐 끼는 거야?
어.
벌써 으시시해, 바깥에 나가면.
지랄 같다니까 날씨.
음.